아, 리모델링해서 이렇게 깨끗하구나. 나 이렇게 깨끗한 고시원 처음 보네.
아, 그래요?
아, 여태까지 가본 고시원 중에 제일 깨끗해요.
아, 그래요?
아, 진짜로. 네.
감사해요.
어, 예. <laughs> 엄청 깨끗하네. 요즘 빈대 때문에 난린데 여기는 절대 그럴 일 없겠네. 닥쳐. 어! 뭐야 이거. 야, 황당하네 나. 봐봐, 어디 갔어? 어씨. 야, 이거 어설프게 껴져 있었네. 난 안 놀랬어. 아, 그러니까 에이콘 부속이 뭐가 문제냐면, 야, 이 정도 이거 빠지면 안 돼. 이게 땅속에 있었으면, 야, 지금 여기 보이는 데서 터졌으니까 괜찮은데 봐봐.
뭐라 터졌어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건 아니고. 그런 건 절대 아니고. 뭐야? 야, 뭐 얘네들 이렇게 해놨냐? 나 이것도, 나 이런 것도 처음 본다. 잘라졌네. 잘라진 쪼가리가 여기 왜 있어? 이게 이론적으로 어떻게 된 거야? 아니, 말이 안 되는데? 이 쪼가리가 왜 있어? 야, 여기서 잘라졌네. 야, 씨. 하, 참 황당하다. 에어컨 부속 쓰겠어 이거? 불안해가지고. 봐, 이게 여기서 봐봐.
에어컨 떨어져 나왔다고?
뭐 이렇게 봐봐, 여기 있던 거야. 근데 여기 슬리브도 없다? 원래 여기 슬리브 들어있거든? 슬리브가 없네. 잘라졌어. 나 이런 것도 처음 본다. 근데 여기 뭐 보이는 데서 그랬으니까 상관은 없는데, 얘도 이렇게 다 달아가지고 다 이렇게 돼버리는구나. 아, 이게 참. 내 핸드폰 그 최근 기록에 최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통화 눌러. 블루투스로 다 되니까. 아, 막 정신없어 아침부터. 아파트인데 뭐 지역 난방이에요? 아니면 개별 난방이에요? 네, 아래층에 어떻게 떨어지는데요 물이? 그 급하실 거 아니에요. 네, 다른 분 내가 잘하시는 분 내가 소개시켜 드린다고. 몇 평이에요? 이십오 평. 아, 주방에서 거실까지. 아, 집 주인분이시죠? 세입자 아니고. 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, 지금 빨리 빨리 알아볼게요. 환장하겠다. 내가 오늘 지금 확실한 거 몇 개를 놓치는지 모르겠다. 오늘 벌써 하나 둘 세 개야. 하나 황 사장한테 줬고, 내가 지금 고시원 가잖아. 아, 나 안 간다고 안 간다고 했는데 꼭 나보고 나보고 와달라고 그래서 내가
될지 안 될지도 찾을지 안 될지도 모르는 데를 지금 가는 건데.
그나마 엄청나게 멀지 않아서 내가 가긴 가는데, 봐, 아무리 안 멀어도 한 사십오 분 걸린다고. 십, 한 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도. 여기 가서 만약에 아니다 싶으면 나와서 딱 성남을 가면 좋은데, 근데 지금 못 기다린단 말이야. 황 사장한테 준 거 그거 확실한 건데, 거긴 뭐 무조건 실패가 없는 데인데, 아파트 차라리 두 군데 가는 게 낫지. 고시원 하나, 하나 가서 만약에 좀 더 받는다고 해도 아파트 두 개 하는 게 훨씬 나은 거야, 고시원 하나 하는 거보다. 고시원은 개피곤한 상황이 너무 많아가지고, 아, 뭐가 안 돼서 나올 가능성이 높은. 봐봐, 사람들이 봐라, 오늘 아침에 전화 온 거, 전화 오자마자 지금 당장 와달라고 하니 어떻게 하냐. 뭐 단 하루도 못 기다리는데, 며칠씩 기다려주는 거는 다 악성.
사람 저 사람 포기하고 간 거. 악성.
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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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니까 동아줄 잡듯이 잡는 거니까.
어. 악성들은 기다려. 근데 악성은 <laughs> 아무리 기다려도 성공할 확률이 별로 없지. 그리고 또 이미 앞에서 다 뜯어먹어가지고 뼈만 남아가지고 저 사골도 못 끓인단 말이야. 끓여봐야 국물도 우려 먹을 게 없어. 아마 어떻게 해야 되냐. 아, 누구한테 전화해야지. 이렇게 내가 많이 알고 있는데 사람들을. 한 여섯 시간 걸리나요? 여섯 시까지? 저 배, 배가 지나가네. 아파트인데 그 급수밸브 잠가놨대요. 아, 물은 확실히 새는 것 같아요. 온수에서. 한번 저기 통화해 보시고 가실 생각 있으면 가시라고. 전화번호가 어떻게 읽어지질 않냐.
내가 읽을게.
아니 지금은 네가 읽어서 지금 여기 최근 기록, 여기 최근 기록 그, 그 사람한테 문자로 자 구공사일 오삼공둘
어, 불러줄게. 구공사일 오삼공이.
뭐 중간에 뭐 물결 같은 거, 뭐 점 같은 거 안, 안 했지?
아무것도 안 넣었어. 그냥 보낸다. 어.
어 그래, 그냥 보내. 아, 어떤 사람들은 하, 이 업자들 중에서 이 전화번호를 나한테 보내면 아니 거기다 물결을 중간에 <laughs> 물결을 넣어. 너 물결 넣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내가 눌러도 전화, 전화가 바로 안 돼. 물결 넣으면 안 되고 점 찍으면 안 되고 그냥 아예 쭉 그냥 연결하면 내가 그냥 내가 보낸 대로 그냥 딱 누르면 전화가 되거든. 아, 나도 뭐 스마트폰을 뭐 어마어마하게 다 다룰 줄 아는 건 아니지만 좀 답답하더라고. 어우 추워. 확실히 추워졌네.
네, 이렇게 저는 안 되네요. 배관은 동관입니다. 이, 이것도 가서 금방 찾을 수는 있어, 이게?
어. 아, 이거 확실히 이거 찾을 수 있는 거야. 어. 아, 동파이프래?
어.
아, 이건 뭐. 아, 이거 급수밸브 잠가놔서 뭐 멈출 정도면 거의 찾는다고 봐야지.
이거 왜 못 찾아?
아니지. 은퇴, 은퇴했대.
아.
나도 은퇴해야 되는데 나도 뭐, 뭐 손 떨 때까지 할 수 있겠냐. 잘해야 나도 십 년이야. 근데 십 년 동안 하고 싶지 않은데. 내가 그동안 지금 며칠 동안 지금 허탕치고 삼 일 동안 허탕치고 뭐 사 일째 뭐 검사비 겨우 받았잖아. 근데 검사비도 성공은 아니란 말이야. 그러면 이제 오 일째인데 오늘 갑자기 온 사방에서 될 만한 거 전화 막, 막 오는데 다 오늘 오래니까 결국은 내가 다 이제 뿌려줬는데 나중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이제 나는 이제 고시원 가가지고 어찌저찌 해가지고 뭐가 안 돼서 이제 작업이 안 돼서 딱 빠그러지고 지금 내가 총 몇 군데, 세 군데 넘겼지. 하나, 둘, 셋. 이제 세 군데에서 이제 최소 두 명은 아, 오늘 <laughs> 성공했습니다. 덕분에 감사합니다 하고 전화 온단 말이야. 최소 두 군데에서는 나한테 고맙다고 전화 올 거라고. 내가 딱 들어보면 알거든. 이게 누수탐지는 어떻게 모아놓고 할 수가 없어. 이게 내가 뭐 아껴, 아껴뒀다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진짜. 가까운 데를 가는데도 최소 사십오 분이니. 내가 진짜 오래간만에 고시원 가는데 오늘도 뭐 어떤 이유로 해서 만약에 일을 못하게 되면 아, 나 다음부터 절대 나 이제 고시원 안 가려고. 내가 해결해준 고시원도 몇 개 있는데 아, 힘들어. 가정집에 비해서 너무 어려워. 벌집 같은 구조에 좁아 터져가지고 아, 문도 잘 안 열어줘 사람들. 룸이 몇 개였더라?
그나마 여긴 적어. 서, 서른 개인가? 서른 개가, 서른 개였나? 내가 확실하게 돈을 벌려면 이 고시원을 오늘 캔슬시키고 약속을 어기고, 아까 아침에 지금 내가 황 사장 보낸 아파트를 내가 가야, 가는 게 나한테는 돈 버는 거야.
그렇지.
거긴 확실하게 성, 이 볼탁 방식이라 예, 잘 알아줘야 돼. 얘만 그래, 얘만. 얘만 좀 피곤해.
어, 사장님, 거울 있으니까 사장님 세 명이야?
그래? 세 명이야?
삼 대 일이야?
응. 거기는 확실해. 백 퍼센트야. 거기 내 단골이야.
아, 저번에 거기?
어, 어. 그리고 거기 지금 한 집 또 있단 말이야. 내일 갈 걸 오늘 내가 두 개를 그냥 그 하나, 한, 한 군데 아파트에서 한 번에 다 할 수 있다고. 그럼 나는 이 일을 하면서 나 약속을 하면 지킨단 말이야. 근데 약속을 지키고 허무할 때가 있어. 약속을 지키고 나서 허무한 게 뭐냐면, 뭐 세지도 않는다던가 아니면 뭐 문을 안 열어줘서 뭐 어떤 이유로 해서 내가 일이 빠그러지잖아. 이제 소비자는 아유, 아유 여기까지 오셨는데 아유 죄송해요 뭐 이러면 땡이야. 응?
그렇지.
거기다 대고 내가 아 왜 그러셨어요 나한테 막 뭐 화를 낼 수도 없어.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이미 이제 내가 앞에 그 세 건이 다 이제 딴, 딴 사람들 다 줬잖아. 그거 다시 달라고 할 수도 없고. 나는 오늘 하루가 날아가는 거란 말이야. 그렇게 봤을 때는 차라리 지금 이쪽 소비자한테 아 사람이 뭐 그러면 어떡하냐고 약속을 지켜야지, 아 뭐 이제 막 나한테 막 이제 이제 짜증내고 뭐 개욕, 만약에 개욕을 한다 치면 그냥 한번 먹고 말면 되는 거야. 응? 아 죄송해요. 아 제가 뭐, 뭐 막말로 아 누가 돌아가셔가지고요 갑자기 어? 아니 못 가게 됐어요 뭐 이제 이러면 땡인데, 아 욕 한번 먹고 말지 뭐. 아 돈 버는 게 중요하지 뭐 욕 한번 먹는 게 뭐 중요해. 그리고 그 사람은 약속을 어겼다고 해서 뭐 크게 뭐 피해 보는 건 없어. 어? 뭐 금전적으로는. 왜냐면 뭐 물은 뭐 저번 주부터 계속 뚝뚝 떨어지고 있어서 이게 받고 있는 상황이니까 손해 보는 거 없단 말이야. 단지 그냥 오늘 아 하고 싶었는데 이제 미뤄질 뿐이지. 근데 나는 이제 금전적인 손실이 엄청나지. 기회 비용을 날린다는 거야. 그래서 누수탐지는 운과 타이밍이다. 내가 항상 하는 말이 그거지. 이 일을 하다 보면 업자들이 약속을 잘 안 지키는 경우가 엄청 많아. 이게 보통 보면 오늘 온다고 했다가 그것도 야 연락도 없이 안 와. 그러면 그러다가 또 내일 온다고 했다가 또 안 오고 막. 그게 이유가 뭐냐면 이 업자가 이제 일을 여기저기 이제 막 이제 어, 자, 응?
재놓고 있다가
잡아놓고 있다가 여기는 불확실하잖아. 어, 꽝 될 확률이 높은데 어, 어디서 그냥 갑자기
종기 잡혔다.
아니 막 쏟아져요. 막 그러면 이제 저기는 확실하잖아. 하여튼 많이 세면 누구 누가 가도 어떻게든 뭐, 뭐 시간이 시간 걸리는 차이가 있을 뿐 어떻게든 해결이다. 그러면 사람 심리가 그렇잖아. 확실한 데 가서 돈을 벌고 불확실한 곳은 시간이 많이 남을 때 가서 하자, 이런 심리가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약속을 잘 안 지키는 거야. 근데 사실 그렇게 해야 돈을 버는데, 아 내가 옛날에도 약속을 지키느라고 확실한 거 놓치고 갔는데 기껏 하는 소리가 아우 죄송해요, 아우 난 뭐 예를 들어 뭐 세입자가 나가버렸어, 문을 잠그고. 근데 나는 모르고 그냥 가잖아. 그러면 그럼 집주인이 아우 난 분명히 얘기했는데 아우, 아우 죄송해요 사장님 뭐 다음에 오세요 뭐 이런단 말이야. 나 그런 경우도 당해봤어. 그러면 아유, 야 나는 진짜 우라통 터지지 솔직히 말해서는. 야 이거 혼자 간 것도 아니고 만약에 어 너, 너같이 누구 데리고 가면 이 사람 일당을 줘야 되잖아. 내가 뭐 오늘 성공하든 말든 어떻게든 줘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나는 씨 완전히 쌍코피 터지는 거야 그냥. 내가 그런 경우를 여러 번 당해봐가지고. 근데 이제 요즘에는 그런 일을 좀 덜 당하는 게 내가 아주 확실하게 아주 저기 신, 신신당부하거든. 어, 오사장님 가신다고 하네. 어제 아 오사장님하고 저기 밥 먹었거든. 아 그래서 내가
아, 그분이 오 사장님이었어, 어저께?
어, 어 오사장님하고 혜인 사장님하고 아까 친구 같이 점심 먹고 보내려고 그랬는데 사장님들 오신다 그래서 그냥 아 친구 볼 일 있었어요.
같이 먹으면 되지, 친구분이랑.
너 집에 가서 먹어라 하고 보내, 보내버렸어요.
아유, 죄송합니다.
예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오사장님 성공하실 것 같아. 내가 물론 이제 이 모든 내용을 다 믿을 수는 없거든, 이 소비자가 보내는 걸. 근데 급수배부를 잠글 줄 알 정도면 그럼 성공이야. 이제 그것도 못하고 이제 막 안 되는 사람도 많은데, 여긴 뭐 옛날에 뭐, 뭐 설비를 좀 해보셨던 분이라서 어딘지는 못 찾아도 이제 원인은 정확히 아는 거지. 그게 중요한 거거든.
온수나 난방이냐.
어, 뭐 온수에서 샌다, 샌다 안 샌다까지는 판정이 되는 거야. 보일러 기사도 마찬가지야. 보일러 기사도 내가 직접 찾아서 못 고쳐도 뭐 난방에서 샌다, 온수에서 샌다 이 정도까지는 판명이 나거든. 이제 그런 사람들이 소개시켜주는 일은 거의 정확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거지. 일반 소비자보다는 허탕칠 확률이 확 떨어지지. 그러니까 그런 업자들을 잘 알고 있어야 돼. 그런 업자들을 잘 알고 있어야 좋다고. 여기 가서 만에 하나 나가리 되면 빨리 이제 이제 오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아, 잘 되고 계세요 하면서 이제 가서 숟가락, 숟가락이라도 얹, 어, 도와드릴까요 하면서 이제 숟가락이라도 얹, 얹, 어?
붙을 수도 있고.
얹든가 아니면, 근데 이제 오사님이 아유 됐어요 여기 뭐 아유 뭐 금방 찾았어요 뭐 <laughs> 이러면 이제 갈, 어? 된 거고.
나, 나,
그리고 황 사장도 뭐 여기도, 여기도 내가 가서 도, 뭐 도와줄 건덕지가 없어. 거기도 뭐 확실하거든. 황 사장도 그렇고. 그 다음에 또 누구야, 저 허민 사장. 뭐 허민 사장도 뭐 안 가도 되고, 거기도 뭐 딸린 식구들 많은데 뭐 이제 나는 이제 가서 집에 가서 낮술이나 먹게 되는 거지. 아휴, 모르겠다. 오늘 어쨌든 여기 가서 성공해야지. 나 이번 주 토요일도 일 없고, 아 금요일은 거기는 악성인데, 아 그거는 별로 가고 싶지 않은데, 목요일도 일 없고 일요일도 일 없고 다음 주에도 일 없는데. 그러니까 오늘 이, 이 들어온 많은 일들을 쫙 이렇게 어, 펼쳐놓고 상황 가면 정말 얼마나 좋냐.
펼쳐놓을 수 있으면 되는 거야.
그럼 매일매일 뭐 돈 벌지. 근데 그렇지 않단 말이야. 현실은 그렇지 않다고. 뭐 전화가 많이 와도 내가 다 갈 수 없는 거고, 또 이제 어떤 날은 일 없어가지고 그냥 사무실에 있는 거고, 또 어떤 날은 악성인데 그냥 억지로 가야 되고 뭐 그런 거지 뭐. 딱 열 시에 도착하겠는데? 떨어진 데가 어디야? 이거 열리나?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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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.
여기 물 별로 없는데? 지금 물 말랐는데? 예?
여긴 또 떨어지잖아. 어제 되게 많이 떨어졌어요.
아니 잠깐만. 고시원은 욕실 방수, 방수 문제도 좀 많거든요. 아, 저기 물이 있긴 있다.
네.
방수 문제가 되면 이게 물이 오락가락 하거든요, 양이. 사람들이 막 물을 많이 쓰면 뭐 더 새고.
네.
그러니까 수도에서 새는 건 거의 변화가 없어요.
네네.
아, 리모델링해서 이렇게 깨끗하구나. 나 이렇게 깨끗한 고시원 처음 보네.
아, 그래요?
아, 여태까지 가본 고시원 중에 제일 깨끗해요.
아, 그래요?
아, 진짜로. 네. 어, 예.
감사해요.
<laughs> 엄청 깨끗하네. 요즘 빈대 때문에 난린데 여기는 절대 그럴 일 없겠네.